고부김밥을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고부를 볶아서 당근이랑 넣고 고부, 고부김밥. 이렇게 껍질을 살살 벗겨서 우엉을 이렇게 당근 칼로 쓸어, 길게 길게 쓸어서 김밥에 넣을 거. 한 세 개 쓸으니까 이제 기름 두른 팬에다가 넣어서 볶아. 예, 처음에 이렇게 달달 볶아줍니다. 타지 않게, 타지 않게 볶는데 얘가 이제 좀 투명해져야 돼. 안 그러면은 졸였을 때 까매지고. 물 한 컵, 끓였으면 물 한, 한 컵 반 정도? 반 컵. 이제, 이제부터 졸여주는 거예요. 불을 좀 세게 해서 자작자작 끓여. 올리고당이나 조청 한 스푼, 큰 수저로 한 스푼. 반짝반짝 윤도 나고 약간 단맛도 돌고 간장 맛도 약간 중화시켜줍니다. 이 윤기가 다 도를 때까지, 이게 다 없, 없어질 때까지 계속 저어주면서 얘가 다 졸아야 돼. 졸수록 졸을수록 윤, 윤기가 이렇게 다 졸여졌습니다. 반짝반짝하게. 다 졸였어요. 이건 김밥에 넣을 거라 깨소금 같은 거 안 뿌려. 또 이렇게 밥 주걱을 세워서
터진 것 같아. 계란.
단무지 필수.